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 다스리는 좋은 성경암송 15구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 다스리는 좋은 성경암송 15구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호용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 다스리는 좋은 성경암송 15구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호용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